일본 매체가 드디어 황희찬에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황희찬은 시즌 초반 리그 6골을 몰아치며 득점 랭킹 5위에 자리하고 있는데요. 프리미어리그에서 뛴 모든 일본 선수를 통틀어 최고의 개인 성적을 낸 전 시즌 미토마의 7골에 10경기 만에 벌써 한 골 차로 따라붙는 활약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저 소속팀 울버햄튼의 경기 결과를 소개할 때 짚고 넘어가는 수준에 그치던 일본 매체가 드디어 황희찬 개인에 주목하기 시작했는데요. 매체는 황희찬이 올 시즌 팀 내 최고 득점자라는 것을 소개하며 특히 리버풀, 맨시티, 빌라, 뉴캐슬 같은 강적들의 차례로 득점했다는 것을 강조. 이미 프리미어리그 커리어 하이를 경신해 세 시즌 만에 득점력을 개화시켰다며 호평했습니다. 매번 미토마를 손흥민에 갖다 대길 좋아하던 일본 축구팬들도 황희찬의 계속되는 활약에 눈을 낮출 수밖에 없었는데요. 야후재팬 댓글 반응 살펴봤습니다.
이 이미지를 봐도 알겠지만 황희찬은 결코 큰 키는 아니지만 체격이 탄탄하지. 역시 한국인은 기본적으로 골격이 일본인보다 커서 적은 인구와 인프라로도 축구에서 활약하기 쉬운 것 같아. 한국의 인구와 인프라가 일본과 같았을 때 한국이라면 엄청 강해질 것 같네. 차범근 시절부터 일류 선수가 존재해왔고 발롱도르 후보도 이번 김민재를 포함해 과거 4명이 올랐었기 때문에 축구에 있어서 아시아 안에서 한국은 가장 출중한 것 같다. 한국은 박지성이나 손흥민도 그렇고 뛰어난 선수를 배출하고 있어. 황희찬도 그렇지만 젊은 나이에 한국에서 나와 해외에서 단련된 게 성장과 연결돼 있음. 걸출한 선수가 있는데도 한국 대표팀의 성적이 별로인 건 대표팀 감독의 문제인가? 팀으로서의 종합적인 질이 낮은 건가? 일본에서 몸이 다부진 계통은 도안 정도일까나. 프리미어리그에서 꽤나 대단한 활약이군요. 이강인도 선발로 나오고 손흥민과 3명이 대표해서 콤비가 좋아지면 한국 대표팀도 아시안컵에서 꽤 위협이겠네. 무엇보다 골을 따내는 상대가 대단하네. 리버풀, 시티, 뉴캐슬 이 레벨 상대로 지속적인 득점을 했다면 공격수로서 자신감이 붙겠네. 돌진력 대박. 몸도 강해. 접는 거 잘해. 다만 예전부터 그랬지만 간단한 플레이에서 미스가 살짝씩 있음. 단순한 패스미스, 트랩미스 등 그것들이 개선된다면 비교적 대단한 선수가 될 것 같아. 황희찬 전라운드 뉴캐슬전에서 넣은 골은 그야말로 일품이었습니다. 울버햄튼전에서 미토마가 넣은 드리블 슛과 마찬가지로 풍미 넘치는 슈퍼골입니다. 미나미노나 홀란드와 뛰던 시절이 그립다. 다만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도 있는 게 축구에서 미토마도 지난 시즌 대단한 기세에서 딱 멈춰버렸다. 그러니 쉽게 두 자릿수 골이 되지는 않겠지만 열심히 해서 한일전에서는 질 수 없어도 유럽이 아시아인을 깔보지 못하게 하자.
희찬도 명실상부한 프리미어리그 플레이어가 되었네요. 흥민 희찬의 한국 콤비가 미토마 이상으로 골을 넣고 있다는 사실이 한일의 전력차가 없음을 보여줍니다. 아니, 오히려 한국이 더 선발은 호화로운 클럽이 되어버렸어요. 우리 일본인은 빨리 메가클럽으로 이적하는 일본인을 보고 싶은데 역시 어려울까요? 뭐, 망상은 만인에게 주어진 권리니까. 우리 일본인 이 문구 엄청 좋아하나봐. 예전 댓글에 많이도 써있네요. 우리 일본인은 이적하는 게 아니라 활약하는 모습을 보고 싶습니다. 이적만 하는 거라면 나름대로 있으니까. 외환 외빈. 소속 클럽은 큰데 벤치나 벤치 외뿐. 이래선 의미가 없다. 적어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황희찬 각성했어? 이제 솔직하게 인정할 수밖에 없는 맹활약이네요. 이런 선수들이 많아지면 클린스만이 요구하는 한일전을 유럽에서 개최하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하게 됐음. 전혀 몰랐지만 아시아인이 열심히 절차 탁마할 수 있어서 서로가 성장한다면 좋은 것. 하지만 개인이든 팀력이든 아직 일본이 앞설 거다. 이건 한국이 부럽네. 원래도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하며 활약하고 있는 손이 있는데 골이라는 가시화하기 쉬운 공격수가 있어서 일본도 미토마나 쿠보 등 대단한 선수들이 있지만 알기 쉬운 골이라는 결과가 역시 아쉬운데 말이지. 프리미어리그에서 10경기 6골은 훌륭한 활약이네요. 한국은 손흥민 선수도 그렇고 좋은 공격수가 있네요. 겨우 10라운드가 끝난 현 시점에서 벌써 6골을 마크하고 미토마의 커리어 하이 시즌 7골에 근접하고 있는 게 훌륭해. 틀림없이 현 시점에서 아시아인 넘버3라고 생각함. 손흥민이랑 김민재는 조금 다른 차원. 한국인은 일본인보다 체격이 훨씬 탄탄하지. 현실적으로 일본의 손흥민이나 김민재 같은 초일류 선수는 없는걸. 실력, 스타성 모두 한국이 예나 지금이나 위네. 손흥민의 도안, PSG 이강인의 발롱도르 22위 민재. 인재가 많아서 부럽다. 황희찬은 혼자서 득점해서 시티를 침몰시켰으니까. 손은 좀 격이 다르지만 한국에도 중요한 시점에 강한 선수들은 나오고 있다는 거다. 쿠보와 미토마도 질 수 없어. 잘츠부르크 시절부터 미나미노가 서브였고 제가 주전인 게 많았는데 정말 좋은 공격수라고 생각해요. 한국이 누누는 제쳐두고 손흥민만 일본에선 굉장하다 그러는데 이 희찬보다 굉장한 포워드도 일본엔 없네. 희찬, 손, 민재, 강인. 한국도 장기말이 다 갖춰져 왔군. 일본과의 진심으로 하는 경기도 가까울지도 모르겠네. 엄청난 피지컬이네. 일본의 전형적인 선이 가는 축구선수가 접촉하면 날아가 버릴 것 같다. 한국도 방심할 수 없다는 느낌이 들기 시작했네. 미디어가 불쾌한 반일 느낌을 드러내서 귀찮으니 싸우고 싶진 않지만 싸우게 된다면 절대 지고 싶지 않은 상대다.
네투는 지금까지 1위인 7어시로 호조를 보였는데 네투가 없으면 득점 못하나? 이적할 때도 네투랑 세트로 안 나오면 결과가 안 나와? 푹. 한국과 일본 대표팀을 동반으로 하면 부족한 부분을 잘 보완할 수 있을 것 같아. 그 장면에서 즉각 왼발로 접는 판단이 굉장함. 한국은 전통적으로 포워드에 굉장한 게 나오는구나. 이번 시즌이라면 미토마보다 활약하고 있군. 무섭다. 토트넘 상대로 골 넣고 이기면 흥민이가 복잡하겠지? 접기의 능숙함은 세계 레벨. 한국은 괴물 같은 선수는 진짜 괴물이네. 포워드에 관해선 한국에 지지마. 미나미노랑 차이가 벌어지기만 하네. 미나미노도 올해는 잘하고 있는 것 같음. 뭐 프리미어리그에서 실적을 남기지 못했지. 나이스 조크. 한국은 꽤 좋은 선수가 있는데 대표로는 그닥 좋지 않은 건 어째서일까? 김민재 이외에 수비수가 77 맞고 중앙 강도도 부족함. 한국 선수는 득점은 해도 트로피 획득은 못하지. 마라도나 이래 첫 우승한 나폴리. 에 작년에 일본 선수 누가 우승했더라? 스코틀랜드? 푹. 포워드는 그렇지. 일본보다 한국 쪽이 괜찮지. 국민성인가봐? 국민성인 거지. 맛있는 부분만 전력이라 말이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